진짜.
야, 진짜 우리 지영이 형이 바쁜 일정을 뚫고
아니, 아니, 안 바빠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잠시 쉬었어요.
잠시, 어, 잠시 잠실로 왔어요?
어, 네. 잠시 쉬고 있었습니다.
아, 또 공연 잘 마치시고.
예, 잘 맞추고, 어, 정말 오랜만에 연말에도 쉬고, 어, 새해 들어서도 좀 쉬고 있다가, 근데 제가 진짜 쉬고 있는데 자꾸, 자꾸 카드가, 카드가 제가 분명히 그때 빌려두고 아직 안 받았는데,
제가 아직 못 들, 제가 그, 어제 긁,
자꾸 띵띵띵띵 뛰는데 잠시.
긁을 때가 자꾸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아, 이게 한도 초과.
어? 한도 초과.
전 이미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게.
맞습니다. 그 한도 초과 메시지 뜨는 맛으로 계속 긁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음.
제가 그래서 굉장히 지금 그 뭐라고, 신용이라고 하나요?
아, 신용 점수가 낮아졌어. <laughs> 신용 등급이 떨어졌어요. 천하의 지드래곤이.
예, 제가 자꾸 이걸 긁으면 안 되는데,
아따, 제가 실수했네.
예, 그래가지고 잡으러 왔어요.
아, 야, 진짜 이 얼마나 로맨틱합니까? 우리 일반 사석에서 잡을 수 있는데 굳이 굳이 여기 무-, 무대로 잡아주러 오셨어요, 우리 형님이.
네, 네, 네.
이야.
이제 노래도, 노래도 뺏고, 다 뺏고, 뺏고, 뺏고.
<laughs> 아, 진짜, 진짜 쉰다고 말씀하시지만 늘 올해 막 여러 가지 하고 계신 <laughs> 이거, 이거 형 거 따라한 것 같아.
아프세요? 아, 아.
예, 예. 근데 형은 좀 고급진 걸로 했고 저는 그냥 공업용 테이프로 예, 몇 번 세게 말았습니다.
아이디어가 좋아요. 아이디어가 좋아요.
예, 그래가지고 해봤고 어떻게 좀 지드래곤 아셨어요? 존재 지드래곤.
지대래곤.
예.
음, 데레곤. 제가 보기엔 지대곤은 아는데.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어, 지 멋대래곤.
지대래곤. 그리고 또, 또 한 명 있던데.
대, 대양 씨라고.
예.
<laughs> 아, 오, 예, 오대양.
대양. 예.
예, 예, 대, 대래곤 씨.
대양이랑 데레곤이랑 대성이랑 다 다른 거죠?
어, 어떻게 보면, 예, 뭐, 이해해 주신다면, 좀, 확실히 구분을 해야겠죠?
어, 그러면, 그러면 사실 올해 저희가 빅뱅 활동이 예정되어 있잖아요.
예. 어, 예, 맞습니다.
그럼 사실, 사실 이제 대성 씨, 태양 씨, 저, 지데레곤, 대양 이렇게 하면 저희가 다섯 명이 가능한가요?
아, 예, 예. 진짜, 대, 대, 아하! 어, 가능, 가능할 수도요.
어, 여기서 이렇게 또 그러면 카드 계속 쓰세요.
어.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니 근데 또 모처럼 하셨으니까 또 이렇게 모처럼 모처럼 예, 모처럼 하셨으니까 또 저희가 그냥 또 이것만 보내, 보여드리고 보내드리기가 저희가 송구스러운데 예, 한번 한, 한 곡씩 더 어떻게 뭐 어떻게
무처럼 무처럼 어떻게 하죠? 아, 뭐 오케이. 네, 선수스럽니까? 네, 그러면 제가
네, 형님 편- 편하게 말씀하시고 제가 잠시 빠져 있어요.
네, 그러면
이거, 이거 뚜껑만 제가 여기서 두고.
네. 아.